지금부터 녹화를 하면 됩니다. 내가 로그인을 지금 하고 my page에 들어갑니다. 최대한 빨리 이 과정들을 거치고 상품 등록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물건을 굳이 5개 하고 5개 하고 이럴 거 없이.
안녕하세요, 대표님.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떤 정보를 또 주시려고 부르셨나요?
예, 오늘은 최근 들어서 많은 질문을 받고 있는 쿠팡 소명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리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쿠팡 소명은 왜 해야 되나요?
쿠팡 소명은 예를 들어 쿠팡에 브랜드 특정 제품을 검색했을 때 정품과 함께 가품들이 워낙 많이 노출이 되다 보니까 그 가품들을 걸러내기 위해서 쿠팡 측에서 소명을 요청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걸러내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런 과정에서 부득이하게 정품을 취급하지만 직접 다 소명을 해야 되는 거죠.
근데 도매로 하면은 정품 소명이 어렵나요?
여러분들이 도매로 물건을 살 때 제가 소명은 셀프로 직접 하셔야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거에 대해서는 좀 설명이 필요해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크림에서 물건을 판다 그러면 크림에서는 그 정품 감별을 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하나하나 물건들을 다 검수를 해줘요. 그렇게 해서 정품이다 아니다가 나오는데, 크림하고 다르게 쿠팡은 사람도 그렇게 모자라고, 그리고 그거를 하나하나 하는 그 비용 투자에 대해서 차라리 정품 감별사 대신에 정식으로 유통 경로를 통했는지를 확인하는 걸로 대체를 한 겁니다. 그래서 엄밀히 말하자면 정품 소명이 아니라 정식으로 유통 경로를 거쳤는지 유통 경로를 확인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내가 정식으로 정해진 루트로 물건을 사왔습니다, 이렇게 물건을 샀다는 증빙을 해야 되는 건데, 그 증빙을 하기가 어려워지는 이유가 뭐냐, 저 같은 도매업자나 아니면은 뭐 수입을 했다거나 아니면은 뭐 다른 사람을 통해서 샀다거나, 그렇게 되면은 이 사람들이 그 모든 경로들을 쿠팡에서 다 정해둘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이 알고 있는 백화점, 로드매장, 뭐 백화점 몰, 아울렛 이렇게 정해진 몇 가지 루트만 화이트 리스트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루트를 통해야지만 정품이야, 정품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이 루트를 통하지 못한 제품들은 정품이라고 하더라도 유통 경로로 인정할 수 없어 라고 잘라내버리게 되는 게 쿠팡 입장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도매업자인 제가 물건을 구해와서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게 정품이라고 한들 쿠팡 측에서 인정을 해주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방법은, 쿠팡에서 정식으로 정해놓은 루트로 물건을 구입을 하시고 그 물건을 가지고 소명을 하시면 됩니다. 그 뒤에 도매업체한테 물건을 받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가서 제가 직접 화면을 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저는 이미 상품을 샀다고 가정을 하고 그 뒤에 이어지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나이키 빅토리원 슬라이드 제품을 샀고요. 그 슬리퍼 제품을 상품 등록을 쿠팡에 했습니다. 그리고 쿠팡에서 다음과 같은 메일을 받게 됩니다.
유통경로 확인 요청 안내. 쿠팡에서는 지금 보이다시피 나이키 빅토리원 슬라이드 이 제품에 대해서 소명을 요청한 겁니다. 그 이후에 상품이 승인돼서 판매가 시작되는 거고요. 지금은 검수 중이라고 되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실제로 판매로 노출이 되어 있지 않고 고객들도 제 물건을 볼 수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이 소명은 10영업일 이내에 이 메일을 회신해야지만 승인이 되고요. 그 이후에는 자동으로 반려가 돼서 상품이 판매 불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서류를 이 메일에 회신하면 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오프라인으로 물건을 사게 되면요, 여러분, 이렇게 종이 영수증을 받게 되는데, 이 종이 영수증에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건 뭐냐? 여러분들이 아울렛에서 만약에 물건을 사게 되면은 아울렛에는 품번이 정확하게 안 드러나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뭐 실물을 같이 동영상으로 찍어 달라, 영수증이랑 같이 보이게 놔두고 찍어 달라, 뭐 이렇게 부가적인 요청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러지 마시고 차라리 깔끔하게 품번이 정확하게 적혀 있는 매장에서 구매를 한다든지, 로드 매장이 아니면 백화점에서 구매를 한다든지, 그렇게 해서 내가 산 신발에 품번이 정확하게 적혀 있는 그 영수증을 가지고 반품이 불가능한 7일이 경과된 이후에 쿠팡에다가 소명 요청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제가 메일에서 영업일로 10영업일이라고 했잖아요. 내가 상품을 판매하기까지 그 시간이 delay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럴 거면 차라리 이 상품을 미리미리 사두는 게 좋겠죠. 자, 오늘 보여드릴 예시는 백화점몰인데요. 여러분들이 백화점몰이라고 다 소명이 되느냐? 그건 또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백화점몰이 뭐 A 백화점, B 백화점몰, C 백화점몰 이렇게 여러 개가 있다고 알고 있으실 텐데요. 사실 그 백화점몰마다 나이키 코리아에서 지정해둔 A vendor, B vendor, C vendor 이렇게 벤더사들이 입점을 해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공식 벤더들이 주는 나이키 물건만 인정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픈마켓처럼 일반인들도 백화점몰에서 판매를 할 수가 있어요. 만약에 일반인한테 내가 물건을 샀다. 그러면 그 나이키는 정품이라고 하더라도 정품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쿠팡에서 얘기하는 정식으로 정해져 있는 유통 경로가 아니기 때문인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걸 어떻게 구분해야 되냐? 그것도 지금 이제 화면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의 예시는 ssg.com인데요. 여러분들이 SSG에서 나이키 신발을 검색했을 때 아래와 같이 나이키 코리아라는 마크가 붙어있는 신발이 있고요. 아무것도 안 붙어있는 신발이 있어요. 여기에 나이키 코리아라고 붙어있는 이 마크를 잘 확인하시고, 그리고 들어가서 상세 페이지 내부에 나이키 코리아 온라인 공식 판매처, 다음 것도 볼게요. 나이키 코리아 온라인 공식 판매처, 이렇게 배너가 정식으로 붙어 있어야지만 인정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화면도 마찬가지로 내가 어떤 물건을 샀다면 그 물건에 대해서 상세 페이지도 찍어서 같이 제출합니다. 만약에 안 적혀 있는 상품을 들어가면 어떻게 생겼나요? 하고 질문을 한다면 보여드릴게요. 에어포스를 예시로 한번 마크가 없는 곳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 제품은 마크가 있긴 한데 공식 마크가 아니죠. 정해져 있는 마크가 아니에요. 이 제품은 벤더사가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 아니라 오픈마켓에 입점한 일반인 판매자가 판매하고 있는 에어포스입니다. 들어가 볼게요. 이 업체는 정품을 취급하는 업체인데, 하지만 여러분 정품이라고 하더라도 쿠팡에서는 인정을 받을 수가 없어요. 왜냐? 쿠팡이 정해놓은 정품 취급처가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도매업체한테 물건을 살 때도 쿠팡에서는 인정을 못 받는 거예요. 아무리 제가 정품을 가지고 와도 쿠팡이 정해놓은 A vendor, B vendor, C vendor가 아닌 이상, 그리고 이 업체도 정품을 파는 업체입니다. 큰 회사인데 인정을 받을 수가 없어요. 공식 벤더가 아니기 때문이죠. 자, 여러분들 아까 보셨던 거랑 다르게 여기서는 공식 판매처라고 배너가 안 떠 있죠? 그러면 이 제품은 인정을 못 받는 겁니다. 자, 옆에 있는 마크가 붙어 있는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 볼게요. 나이키 온라인 공식 판매처. 자, 이 배너가 있는 거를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지만 소명이 됩니다. 자, 그러면 이 제품을 구매를 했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지금부터 녹화를 하면 됩니다. 내가 로그인을 지금 하고 my page에 들어갑니다. my page에 들어가서 여러분들이 구매한 내역이 있을 거예요. 물론 반품이 불가능한 그 7일이 경과된 이후의 모습을 찍어야 돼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 예시로 주문을 했다가 취소를 했어요. 물론 여러분들은 취소가 아니라 구매 확정에 들어와 있어야 됩니다. 구매 확정에 들어와 있는 제품을 들어가서 내가 구매한 내역에 대해서 주문 내역을 상세하게 보여주는 화면이 필요해요. 그리고 내가 어떤 제품을 어떤 품번을 샀고, 그리고 결제를 어떤 카드로 했고, 그 카드가 내 거다라는 거를 보여줘야 되거든요. 자, 여러분 SSG 같은 경우도 그렇고 백화점몰 같은 경우에 본인 명의의 카드라는 게 이미 정해져 있기 때문에 타인 명의의 카드가 등록이 안 됩니다. 그래서 따로 카드 전표를 보여달라 이런 얘기는 아직까지는 없는데요. 자, 그래서 아직까지는 백화점몰의 구매 상세 내역을 쭉 동영상으로 이렇게 보여줍니다. 그렇게 해서 이거를 쿠팡 메일에 첨부해서 답장을 하면 됩니다.
저는 물론 이제 예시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주문을 했다가 취소를 했지만 여러분들은 구매 확정이 된 이후에 화면을 찍어서 보내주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은 제가 직접 화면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동영상을 녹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찍든 핸드폰을 통해서 직접 화면에다가 찍든 그렇게 찍어서 첨부를 해서 보내는 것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흔히 소명하면은 궁금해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하나하나 여러분들의 궁금증들을 다 답변을 드릴 수는 없지만 가장 많이 물어봤던 몇 가지 질문에 대해서 일단은 답변을 좀 먼저 드려보도록 할게요. 소명 과정은 좋다, 이렇다, 알겠어요. 그러면 도대체 몇 개를 소명해야 되냐? 지금은 전과 다르게 한 5개 정도는 사야 된다고 합니다. 3개만 샀을 때 다시 소명 요청이 오는 경우가 있었다고 해서 요즘에는 5개 SKU를, 5개 품목을 한 번에 사서 그거를 가지고 있다가 한 번에 소명 요청을 넣고 그 뒤에 다시 또 5개를 구매해서 또 한 번에 소명 요청을 해서 그 브랜드에 대해서 더 이상 메일이 날아오지 않을 때까지 소명 요청을 반복해서 합니다. 그러면은 어느 순간 내가 상품을 등록했을 때 그 브랜드 상품은 심사 중 단계를 건너뛰고 바로 상품 등록이 완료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부터 여러분들은 상품 등록을 마음껏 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 브랜드 전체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인정을 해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은 이런 경우가 또 있죠. 나는 분명히 브랜드 소명을 다 끝마쳤는데 다시 또 메일이 날아왔다. 자, 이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자, 여러분들이 상품을 샀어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있다가 소명 요청까지 끝냈죠. 그리고 판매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다시 메일이 왔어요. 이거는 특정 사람이 아이템 위너로 여러분들한테 묶이거나 가품업체가 여러분들한테 위너를 묶어서 같은 제품으로 묶이게 되면 가품업체에 신고를 해도 여러분들 상품도 같이 신고를 당하게 돼서 소명 요청을 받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뭐 물건을 사서 소명을 했던 간에 뭘 했던 간에 다시 한번 소명을 해야 돼요. 물론 여러분들은 이미 샀던 영수증 내역도 있고 정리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을 그대로 다시 보내주는 것만 하셔도 소명이 금방 됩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6개월이 지나고 한참 지났는데 묶여가지고 소명 요청이 또 왔다. 이 경우에는 좀 달라져요, 얘기가. 여러분들은 아시는 분들은 아시지만 6개월이 지난 소명 자료에 대해서는 쿠팡이 인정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내가 6개월이 지났는데 나는 만약에 물건을 못 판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아, 진짜 나는 이거 정품인데 소명할 방법이 없어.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 쿠팡에서 완전히 인정을 안 해주는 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6개월 전에 물건을 산 거에 대해서 다시 물건을 사서 보여줄 테니까 이거에 대해서 소명 요청을 인정해 달라 라고 하면은 쿠팡에서는 승인을 해줍니다.
분명히 물건을 먼저 팔고 그 뒤에 내가 물건을 샀지만 그 앞에 내가 샀던 기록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쿠팡에서 인정을 해주는 건데요. 이렇게 해서 중간에 민원가 묶이거나 소명 요청이 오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해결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최대한 빨리 이 과정들을 거치고 상품 등록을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은 물건을 굳이 5개 하고 5개 하고 이럴 거 없이 한 번에 다 미리 사두고 10개씩, 어차피 본인이 파실 거니까 10개를 한 번에 사두고 5개씩 5개씩 소명을 하게 되면은 그 뒤에 7일 동안 기다리는 기간도 없고 바로바로 소명을 끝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성격이 좀 이제 내가 급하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에 구매하시기를 추천드리고, 그리고 내가 만약에 정말 초보다, 그리고 하나씩 나는 해보는 거를 단계적으로 밟아가겠다 하면은 뭐 어쩔 수 없이 그냥 이렇게 5개 사고 5개 사고 이렇게 하면 되는 거고요. 자, 오늘은 소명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이 제일 힘들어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 초보분들이 진입장벽으로 가장 크게 느끼는 부분이기도 해서 제가 상세하게 하나하나 짚어가면서 설명을 드린 거니까요. 나는 이거는 다 아는 건데 하는 분들은 그냥 예전 생각하면서 한번 보시면은 그냥 요즘은 이렇구나 보면 되는 거고, 또 초보자분들은 아, 이렇게 메일이 날아오는구나, 그럼 이렇게 찍어서 이렇게 답변을 주면 되는구나 라를 하나하나 직접 따라 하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명을 끝마치고 나면은 이제 제게도 연락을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